유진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러는데, 너가 MZ잖아.
네. 뭔데요? 네.
우리 때보다는 지금 수입차 브랜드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그쵸?
나 때는 수입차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그냥 현대기아 제외하고 수입차다 이러면 와 막 이랬거든. 근데 요즘 친구들은 또 안 그런 것 같더라고.
네.
내가 브랜드별로 너의 인식이 어떤지 좀 너무 궁금하거든.
<laughs> 네.
솔직하게 대답을 해줘야 돼.
네.
솔직해야 돼.
네.
개념 있는 척하고 막 이러면 안 돼.
아, 일단 해볼게요.
첫 번째로 궁금한 게, 짠, 아우디 있지, 아우디.
아우디?
아우디 타는 오빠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들어?
와, 멋있다. 멋있는 오빠. 이 정도?
아, 끝이야?
네.
와, 멋있다. 그 오빠가 멋있는 거, 차가 멋있는 거, 뭐가 멋있어?
차가.
차가?
<laughs> 네.
아, 차가 와, 멋있다, 이거야? 오. 자, 그럼 두 번째야.
네.
BMW 타는 오빠는 어때?
친해지고 싶다?
아, 친하게 지내고 싶어?
네.
아, BMW부터는 뭔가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오, 그럼 얘부터는 좀 이렇게 이미지가 좋아?
그쵸?
아, 그래? 내가 진짜 궁금한 브랜드가 사실 얘네보다도
네.
제네시스 타는 오빠 어때?
아, 이거는 좀 아파트 새번 느낌? <laughs> 네, 쟤 저걸 왜 타지?
아빠 차를 세배온 느낌?
싶은 느낌? 나이가 어리니까. 네.
우리 내 또래 친구가 왜 제네시스를 타고 다니지? 이런 느낌이야?
왜? 왜 아파트 세배와가지고 왜 의시되지? 이런 느낌?
아빠 차를 왜 자꾸 세빌까?
<laughs>
그래?
네.
그럼 짜잔! 자, 마지막 브랜드야. 너가 제일 좋아하는, 너 친구들도 이 브랜드를 좋아해?
그럼요.
제일 좋아해?
완전 좋아하죠.
벤츠 타는 오빠 어때?
<laughs> 사귀고 싶어요.
그 오빠를 사귀고 싶은 거야? 차를 사귀고 싶은 거야?
벤츠랑 사귀고 싶어요.
아, 벤츠랑 사귀고 싶어?
내 거 만들고 싶어요.
야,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뭔데요?
지금 내가 이렇게 차를 브랜드별로 쭉 보여주잖아.
네.
그럼 벤츠가 제일 비쌀 것 같지?
네.
근데 지금 여긴 중고차 단지잖아.
네.
얘랑 지금 얘네랑 가격 차이가 없거나 얘가 더 싸.
에? 싸다고요?
얘 E클래스야.
그러니까요.
실내 인디오도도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인식보다 지금 E클래스 가격이 많이 빠져갖고 얘가 싸.
응.
근데 얘랑 사귀고 싶다 이거잖아.
오. 네.
좋았어. 내가 E클래스 보여줄게. 벤츠 E클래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수입차는 벤츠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하게 지금 벤츠도 이제는 국내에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얘네도 감가를 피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비싸 보이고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확실히 좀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알고 보면은 중고차 가격이 그리 지금 비싸지가 않아요. 벤츠 E클래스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8년형 모델이에요. 사고 유무는 단순경에 두 군데 있는데 조수석 앞쪽 휀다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두 군데 다 볼트 체결 방식이에요.
성능 기록부상에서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현재 주행거리도 가격 대비 많지가 않아요. 8만 킬로대에서 연식 대비 그리 많지 않은 주행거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E클래스 E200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확실히 벤츠 이제 선호도 1위 브랜드답게 외관 디자인부터가 그냥 예쁘죠. 지금 이 차의 가격이 국산 소나타 정도 가격이에요. 2000 중반대이기 때문에 차량의 뭐 이제 스펙 대비, 관리 상태 대비 얘도 감가를 피할 수는 없다. 지금 이 부분이 이제 국내에서도 국룰로 딱 잡혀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벤츠 타고 나가면은 와 벤츠다 이러죠. 너무 예쁜 외관 디자인 기대하실 수가 있는데 한 가지 틀린 부분이 그릴 디자인이 지금 틀려요. 원래는 가로 그릴이 들어갔어야지 맞거든요. 이 200 아방가르드 등급이기 때문에 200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하죠. 여기에는 가로 그릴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다이아몬드 그릴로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죠. 가로 그릴은 순정 그릴 상태로 저 트렁크 쪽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선호도가 가장 좋은 색상인데 위쪽으로 순정 썬루프 있고요. 또 한 가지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부분이 브라운 시트.
우와.
예뻐?
예뻐요.
외관도 예쁘고 실내도 예쁘고 그냥 보면은 막 다 우와 막 이래?
미소가 지어지는데요?
근데 너 너무 웃고 있어 지금.
<laughs>
이 브라운 시트에 지금 벤츠의 ambient light가 진짜 궁합이 너무 좋잖아.
맞아요.
확실히 많은 분들께서 벤츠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디테일에서 나오는 것 같아. 실내만 딱 본다 하더라도 같은 돈 주고선 소나타 실내 딱 열면은 이런 느낌까지는 안 나잖아, 그지?
안 나가죠.
확실히 너무 예쁜 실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2열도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성도 충분히 나오고 2열 마감도 1열과 마찬가지로 ambient 그리고 초코 브라운 이렇게 브라운 시트로 마감을 해주고요. 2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3단씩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벤츠 E클래스도 이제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이 충분히 나오죠. 그리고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얘가 원래 순정 그릴이거든요. 가로 그릴. 얘가 원래 신차 출고할 때 이 그릴을 넣어주는 건데 저 다이아몬드 그릴로 지금 변경이 되어 있고요. 순정 부품은 그대로 트렁크에 넣어 놓을게요. 양옆으로 그릴 하나가 그냥 그대로 가로로 들어갈 정도로 폭이 괜찮은 모델이고 적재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한 모델이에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순정 썬루프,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차량의 모드 전후방 센서, stop and go, DIS, 엔진 스타트 버튼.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만 721km, 8만 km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요즘에 웬만한 국산 중형 세단도 괜찮은 모델 보실 거면은 한 2,000은 다 넘어가고요. 조금 괜찮다 이러면 2,000 중반이고요. 아, 진짜 괜찮다, 3,000이 넘어가요. 벤츠의 중형 세단 E클래스, 그 중에서도 유지관리 편리한 휘발유 엔진 사용하는 모델인데 가격이 국산 중형과 지금 차이가 없어요. 가격은 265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